a deployment point yeah we have an mother base is under attack Hull. the enemy is over on one of our platforms and they're holding some of our staff hostage if we don't do something they'll try to take off with our men that would mean losing some of our finest manpower boss take back that platform this ah, is a mission. for all of us get on this mission right away boss we'll select a mission mission accepted 아니, FB를 할 시간이 없어요. 꾸미! 저 예비군 보직이 각 동대에서 한명 뽑는 저격수인데, 제가 저격수 들어갈게요. 스트리상 필수에요. 아, 날짱 싫음. 16개 감사합니다. 아. Infiltrate the platform under enemy control and eliminate their commander. The moment they lose their chain of command, we'll move in and suppress the rest. 안돼. 내 집은 너무해. 오이님 안녕하세요. You can't rely on support from us this time. Anything we do might be seen as an attack. 대가를 지를 거야. 아, 난 그런 거 싫어. 어디 있는지는 어떻게 알지? 이게 적군이야? 수강. 아, 진짜? 아메기진가 있죠 자원 날림이 어떻게 돼요? 안녕. 얘는 이렇게. To a safe position. Yeah. He's coming too. Roger that. Whoa. <뢰하시스> 아, 플랫폼을 다 뒤져야 돼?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아니, 대체 몇 명이야, 이거? 1인 구조를 몰라 윈! 오와 하나 둘셋넷다요 여섯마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올라갈 거야. See f i 기다려. 평화 간다. 응? 나안 숨었어, 나 지금. 애들아, 아니야, 내려갈 거야. 어떻게 가지 여기? 있구만. 멍청이네, 멍청이야. 이야 잘 가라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요 그래도 이거 많은 어, 없네. 이야 명성 하락했어. 아니야. 올라와. 어. 헤드 <헤헤>, 잘 가? 여기 있다. 이 어? 아닌데요? 뭔지 모르지만 뭐가 막 됐어. 아닌데요. 아니거든요. 15명이 왜 해고됐어요? 영궁도 떨어졌어. 보안팀이 설립이 됐대. 있어. <laughs> 아, 나 바로 방어 짱시로 미션 중에 짱시로 오늘은 여기까지 야겠다 hey, 어? o 어디 갔어 카이트어 아니 나. 뭐? 전진기지 건설한다고? 섀도우보어가 뭐야 나 근데 할 게임이 너무나 많아 근데 뭔가 느려야 된대 없는데? 아 헤어 구매 F O B construction complete. 훨. Unit function added. 장비 싸네. 나뭐 선택했어요? Development project has been added. 어? 나뭐 선택했어요? 아 일반금속. 나 뭔지 모르는데 그냥 선택했어. 태평양? 아, 이미 선택해버렸네. 잠깐만 그러면. 오늘은 대원 정리 좀 하고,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 아, 싫어, 안 해. 와, 대기실에 엄청 사람 없어졌네. 날씨 조작이 된데, 이젠 잠깐만요. 대원, 아까 트러블 메이커 있었어. 전체다. 아, 아난 키를 모르겠다. 어 정렬 스킬 표시 전환 의무병 거친 남자 총잡이 리로더 야만인 트러블 메이커 잘 가라 예왜안 돼요. 얘, 얘 잘라야 되는데, 여깄다, 해고. staff 아... dismissed 너도 나가 칼도자님 안녕하세요. 미안한데 오늘 못할것 같아. 할머니가 오셔서 아버지한테 전화. 근데 얘는 이거 뭐예요? A++ 아. 아스 뭐야? Select unit. 트러블 메이커, 너 나가. 아, 트러블 메이커, 안 돼. 너도 나가. 아, 맨날 안 켜. Staff dismissed. Select unit. Staff dismissed. 됐나? 알아서 킬 거야. 캠방 얘기하지 마요. 스트레스 다 받으니까. 어, 왜 이렇게 트러블메이커가 많아졌지? 잘라. Staff dismissed. 스킬 어, 여긴 트러블메이커가 없네. 스킬 어, 넌 나한테 괴롭힘 좀 당해야겠어. 잘려, 안 킬게요. 앞으로. 아 잠깐만. 아, 대원. 저 솔직히 자꾸 말하면 말할, 말할수록 안 하거든요. 아니 내가 알아서 키는데 어느 날은 캔방 왜안 키냐? 키면 또왜 켰냐? 거참 알아서 하게 냅두지. 미션. 왜 아예 역해 말아 그러지 왜? 네, 쿠키님 안녕하세요. 오, 이제 하나 더 보낼 수 있다. 아, 대원 스카우트는 필요가 없는데. 아, 그냥 말 듣는 거 자체를 싫어해요. 누가 이렇게 참견하고 이러는 거 되게 싫어해요. 뭐 하지? 뭐 보낼까? 나 지금 자원이 부족하니까 자원 가지고 오는 거 보낼까? 원양 개발 갈수 있나? 아, 부대원이 없어. 어, 나도 보내고 싶은데, 나도 원양 개발 보내고 싶은데, 온라인 말고 이거? 아아아아아아 아. 아. 아, 맞네. 이거 이렇게 다르네. 아, 모르시님 안녕하세요. 아, 이해했어. 점 찍힌 거 이건 다 보내야겠네. 아 대박 갔다와 얘들아 식물 채집 갔다 올 사람 어두팀 밖에 못 갔네 야. 어, 안 그래도 그러고 있어요. 잠깐만. 그럼 <laughs> 이벤트 안에 난 지금 이거 하는 것도 바빠. Please, 아, 잠깐만. <laughs> 아니, 22잖아. 21을 먼저 해 버렸어. 아니, 안 수락해. 어쩜 좋지? 잠시, 부모님과 통화를 좀 할게요.